많이 드세요.
갈치네. 아버지 건강검진 대장암 대장내시경 용종만 하나 띄고 큰 거. 글쎄요, 그런 대로 괜찮으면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걸어 걸어 뭐가 해야 돼요?
네.
그냥 나부터나 자꾸 관리를 잘해야지. 네, 저는 내시경 받고 와서 죽 먹습니다. 아버지 뭐야 이거 갈치. 와, 맛있겠다.
갈치. 응.
중국장인가 한국인가? 아버지 국물 드세요. 아이고 며느리가.
아버지, 국물도 좀 드세요. 감자국이에요, 오늘.
감자국이야 이게? 난 뭇국인 줄 알았네.
예, 감자국.
감자 고깃국이네. 문
네. 응.
틀니를 또 안 끼신 것 같아.